일산그리스도의 교회 임성택 목사입니다. 가스펠줌 스튜디오 참 그 한 달 만에 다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그동안에 여러 가지 방송 사정 이런 것들이 고려돼서 어, 지난번 십일 강을 끝으로 중단됐다가 오늘 다시 제십이 강 아, 빛은 성도들의 착한 행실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빛에 대한 이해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할 때 우리는 정말 빛 가운데 빛처럼 살 수 있다, 그렇게 믿고 오늘 우리 찬송가 한 곡 들으시고 함께 찬송가 이후에 이 빛에 관한 이야기 열두 번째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나의 약함이 주 앞에 온전히 드러나고 나의 약함을 주 앞에 겸손히 아뢰 때 주의 능력으로 강하게 되리. 그 약함까지도 빛나게 되리. 주의 능력으로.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이는 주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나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이는 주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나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예, 찬양 잘 들으셨습니까? 이 모든 찬양이 여러분의 실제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가스펠줌 스튜디오 열두 번째 빛은 성도들의 착한 행실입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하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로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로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말씀이 어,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에 나타나 있는 빛에 관한 예수님의 구체적인 진술입니다. 여기서 착한 행실이라고 말하죠. 이것은 우리의 행실입니다. 드러나야 할 빛이죠. 착한 행실. 그런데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뭐를 이루어요? 착한 일을 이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착한 일, 착한 행실에 관해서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이것에 대한 이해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말씀을 안 들으신 지가 오래돼서 그렇습니다. 착한 행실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선하심인데요. 우리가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보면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나무도 있더라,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생명, 그러니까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라고 하는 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일명 우리가 말하는 선악과가, 그래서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두 개가 같이 있었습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영생하겠다고는 하나님의 약속이었고요.
그 다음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는 선과 악을 결정하는 일에는 오직 그것은 하나님만 하신다, 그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왜 사람들이 견물생심인데 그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두어서 그것으로 보고 먹게 하느냐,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마는 그것은 모양은 열매를 하고 있더라도 그것은 먹는 열매라기보다도 일종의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계약서입니다. 두 개의 계약서가 있어요. 하나는 생명나무 계약입니다. 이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영생한다는 생명나무 계약이고요. 또 하나는 선과 악의 문제에서 관한 많은 내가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해서 인간 너희에게 주고 인간 너희가 다스리고 지배하고 그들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게 만드는 것은 너희가 만물의 왕으로서의 책임인데, 딱 하나 피조 세계에서 나 하나님과 너희 인간의 유일한 차이가 뭐냐? 그것은 선악을 결정하는 일이다. 선악을 아는 일이다. 그러니까 내가 선하다 하는 것을 선하다 해야 되고 내가 악하다 하는 것을 너희들이 악해야 한다. 선악 결정만은 너희 인간들에게 주지 않는다. 그래서 만약에 너희들이 선악을 판단하게, 그 선악과를 먹는다는 표현이에요. 만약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으면, 그 말은 너희가 선악을 판단하게 되면 너희는 정녕 죽게 된다. 즉 나와 하나님과 끊어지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요, 선악을 판단하는 것, 선악을 결정하는 것, 그 곧 하나님의 생각이 선하고 하나님의 판단이 선하고 하나님의 의지가 선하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 그러잖아요. 그건 항상 선해요. 항상 선해요. 그래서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 때도 그 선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모든 일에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이해하셔야지 국어사전에 선을 갖다 대면 안 됩니다. 이 창세기 이 장 구 절에 나타나 있는 이 하나님의 생각의 뜻은요, 그냥 하나님의 뜻으로만 갖고 계신 게 아니라 그것을 바깥으로 드러내셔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의지가 하나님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 그게 뭐냐면 의입니다. 그게 의로우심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뭘로 나타나느냐 하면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 직접 들어오셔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행동이 그냥 하나님 차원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인간의 행동 속으로 직접 쑥 들어오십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 그래요. 그래서 창세기 이 장 구 절의 선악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지가 당신의 행동으로 드러났고 그 행동이 인간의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당신의 선하신 뜻을 드러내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과 의지가 선하심이고, 그 다음에 한 그 선하심이 하나님의 행동으로 옮기시는 것을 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역사 속에 직접 들어오셔서 당신의 뜻을 실현시키는 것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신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사역이고, 그것을 우리 인생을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복음 안에서 어떻게 이해합니까? 복음에서 어떻게 이해합니까? 우리 복음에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절대주권이라 그럽니다. 선하신 하나님, 그건 착하신 하나님, 좋은 일 하신 하나님 그런 뜻이 아니고요. 선하신 하나님, 그 말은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 그런 뜻입니다. 왜? 선악 결정은 당신이 하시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시작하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독생자를 우리 인간에게 보내셔서 누구든지 그를 믿게 만들었어요. 그럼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서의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게 뭡니까? 당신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우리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당신이 창조하신 세상을 좋아하십니다. 사랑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선이라고요. 그러면 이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그냥 하나님 마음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을 사랑하시는 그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밖으로 행동으로 나타났어요. 그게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독생자입니다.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다고요. 우리에게 보내신 말씀이 육신이 되게 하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예수로 오심, 이것이 예수 하나님의 의로우심이에요. 그리고 그 예수를 인간 속에 보내셔서 우리 인간이 믿기만 하면, 이 믿기만 하면, 이 믿는다는 이 역사하심이에요. 누구든지 저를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구원을 받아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가장 잘 요약된 하나님의 절대주권으로서 선포된 복음이 가장 잘 요약된 그런 메시지로 우리에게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과 역사하심, 이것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렇게 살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즉 빛을 발하는 성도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빛을 드러내는 것이 착한 행실이고요. 그게 곧 빛입니다. 그러니 내가 빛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빛인 거예요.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빛을 빛이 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너희가 세상에 빛이 되어라, 소금이 되어라. 이것은 표현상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빛이 되려면 죽어도 빛이 못 돼요. 여러분의 행실이 빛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착하신데요? 얼마나 헌신적이고 얼마나 희생적인데 여러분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세요? 우리는 소금 될 수가 없고 빛이 될 수가 없습니다. 본질적으로 악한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는 빛입니다. 소금이에요. 왜? 내 안에 빛이신 소금, 빛이신 예수, 소금이신 예수가 내 안에 들어와 계세요. 그래 내가 그 빛을 드러내는 등불이 돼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빛으로 비추는 것이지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불자들이 스스로 빛이 되겠다는 사람 아닙니까? 유자들이 스스로 빛이 되겠다는 사람들 아닙니까? 안 돼요. 그러나 우리는 빛과 소금이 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빛과 소금이에요. 그래서 있을 자리에만 제대로 갖다 놓으면 빛을 발하죠. 맛을 내죠. 그래서 착한 일은 착한 양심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다시 양심 얘기를 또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디모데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양심을 버렸기 때문에 그 믿음에 관해서는 파산한다고 그랬어요. 세상에서도요. 양심은 인간의 고유한 천부적 권리로 들어갈 만큼 양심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막 옛날엔 집총 거부가 막 바로 구속되고 감옥 가는 건데 지금은 내가 양심에 따라서 총을 들 수 없습니다. 그거 합헌 판결 났어요. 그만큼 일반 세상 법정에서도 이 그 세상 법정에서도 양심의 문제는 굉장히 소중한 존재로 다뤄요. 근데 우리 기독교 복음 안에서는 이 양심의 위치는 무지무지합니다. 이 착한 양심은 영혼의 지킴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게 이 착한 양심이거든요. 자, 우리의 인간에게는 영이 있고요. 또 혼이 있고요. 또 육이 있어요. 인간에게는 영과 혼과 육이 있는데 이 영과 육, 혼과 육이 잘 combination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창조의 바른 존재로 서는 걸 우리가 인격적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까? 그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은 인격적이어야 합니다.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 인격적이란 말은 일반 우리 사회 속에서는요, 지성과 감정과 의지가 잘 조화되어 있는 사람을 인격적인 사람이라고 말해요. 배운 만큼 말하고 아는 만큼 행하고, 그래서 생각과 행동과 말과 이런 것들이 일치되는 사람을 우리는 인격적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럼 신앙에서 인격적 사람, 인격적인 사람이란 뭐냐면 영과 혼과 육이 서로 잘 combination 되어서 마찰 없이 아주 유기적으로 잘 움직이는 사람을 우리는 이 영적인, 영적으로 인격적인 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런데 이 우리가 영과 혼과 육이 잘 combination 되도록 이걸 조율하고 이걸 하나님 앞에 일러 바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존재가 뭐냐면 이게 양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양심을 영혼의 지킴이, 우리 신앙의 지킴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훗날에 하나님 앞에 가면 내가 얼마나 악한 일을 많이 했는지를 하나님 앞에 고발할 존재가 우리의 양심이고요. 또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아, 정말 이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라고 나를 변명해 줄 리가 양심이에요. 이걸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양심 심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한 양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은요, 그 착한 양심이 내 영혼을, 내 혼과 육이 잘 combination 돼서, 잘 combination 된다는 뜻은 영이 혼을 지배하고 혼이 육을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이 양심의 안테나라고 표현된, 양심의 지킴이로 표현된 양심이 혼, 영에 전달하고, 영은 그 하나님의 전달된 파워, 힘으로 혼을 지배하고, 혼은 육을 지배해서, 정신은 육을 지배해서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잘 어울려진 combination 된 존재로 만드는 것. 이게 양심의 역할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착한 양심을 가져야 해요. 그리고 양심은 내 거지만 내 편을 안 들어요. 여러분이 못된 생각을 하고 복음에 반하는 생각을 하고 어리석은 생각을 하면요, 양심은 바로 여러분을 지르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 양심의 고발은 우리가 잘못해도 사탄도 고발하거든. 사탄은요, 아이, 발 안 돼요. 네가 예수 잘 믿는다면서 네 신앙생활 잘한다. 너도 이러잖아. 이렇게 우리를 고발시켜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게 이 사탄의 역할이에요. 그러나 양심은요, 우리가 그릇된 일을 하고 하나님의 일로, 길로부터 벗어나면요, 우리를 붙잡아서 고발해서 우리를 회개하는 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상적으로 바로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지위 아래에 있는 양심의 역할입니다. 그러니 이 이야기를 가만히 정리해 보면 우리 믿음의 권속들에게 더욱 선한 빛을 비추어야 돼요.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권속들 가운데 빛이 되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어요. 나와 함께 같이 빛이 돼, 제가 언젠가 이 말씀 드릴 때 우리는 교회의 소금이 아니고 우리는 교회의 빛이 아닙니다. 세상의 빛이고 세상의 소금이죠. 그런데 교회 안에서 소금 노릇하고 교회 안에서 빛 노릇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소금 노릇하는 사람이요, 좀 부족한 사람들의 상처에 짝짝 이렇게 소금을 뿌려요. 그래서 성도들의 아픈 상처를 더 아프게 만들고 쓰리게 만들죠. 그 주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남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합니다. 왜? 자기는 의롭거든. 자기는 기도를 많이 했거든. 자기는 선행을 많이 했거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함부로 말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은사자들이 정말 조심해야 하는 얘기입니다. 은사자들 은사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더 말수가 줄고 더욱더 기도 많이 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울어야지. 그걸 막 세상에 떠들고 막 세상에 드러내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사를 거두시고 기쁨도 거두십니다. 그런데 믿음의 권속들에게 더욱 그래야 한다는 말은 믿음의 권속들이 선한 빛을 낼 수 있도록, 선한 행실을 할 수 있도록 더욱 착한 양심으로 서로 권면해서 함께 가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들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그러해라. 우리가 착한 일을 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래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이 일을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가정, 믿음의 권속들이 함께 연대해서 믿음의 관속, 권속들이 함께 연계된 것을 평화를 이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과의 화목은 먼저 하나님과 화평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이다. 하나님과 연결되면 내 마음에 놀라운 기쁨이 넘친다. 그것이 평강이다. 이 평강한 사람들끼리 모인 공동체가 바로 평화다. 평화의 공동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가정들 가운데 온전한 빛과 소금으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 착한 일들을 같이 보여서 같이 나누어서 그도 이 착한 일에 동참해서 같이 빛을 비추는 빛의 합체가 되고 그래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 빛된 성도들이 권속들의, 믿음의 권속들에게 더 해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착한 일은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보아요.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때문에 박해가 일어나요. 어두움에다가 빛을 비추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두움이 가만둘 리가 없죠. 근데 그 어두움을 자꾸 빛을 꺼버리려 합니다만은 여러분, 아무리 짙고 칠흑 같은 깜깜한 밤이라도요, 작은 반딧불 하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절대로 어두움은 빛의 상대가 되지 못해요. 그러니 이 담대함을, 빛으로서의 담대함을 가지고요, 어떤 박해의 어두움 상황에서도 단단히 서서 버티면은요, 주님이 주시는 상급이 엄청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러나 우리 선지자들도 잘 견뎠어요. 빛으로. 그러니까 아무리 어두움이 빛을 죽이려고 몰아붙여도 빛은 가만히만 있어도 어둠을 물려냅니다. 우리가 박해 시절에 해야 하는 뭡니까? 가만히 있는 겁니다. 박해 시절에 가만히 있는다는 뜻은 우리의 할 일을 그대로 하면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우리 성도로서의 빛으로서의 삶을 그대로 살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둠은 저절로, 박해 세력은 때가 되면 저절로 물러가게 돼 있습니다. 왜? 결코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고 물리적으로 안 되고도 영적으로도 안 되는 겁니다. 빛은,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은 정말 빛으로 살고 있는가? 여러분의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아, 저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 빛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납니다. 그 빛은 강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실족하지 않으시고요. 이 가스펠줌 스튜디오에서 통해서 전해지는 이 성경의 메시지들을 잘 정리하셔서 그에 알맞고 적합한 삶을 사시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놀랍게 축복하실 겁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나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이는 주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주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그 은혜가 나에게 족하네. 나를 강하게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